원장님, 여기 관절 건강에서 무릎 관절은 얼마나 중요한 건가요?
예, 무릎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는 실제로 이십사 시간 중에 열 시간 이상 서 있거나 걷게 됩니다.
네. 네.
근데 이런 서 있거나 걷게 되는 경우에 체중을 지탱해주는 대표적인 관절이 무릎이고요.
음.
이러한 무릎들이 잘못되는 경우에는 우리가 생활하기 많이 불편하기 때문에 예, 무릎 관절이 매우 중요하게 생각됩니다.
네. 네.
또 한 가지는 이러한 무릎 관절 대표적인 질환이 퇴행성 관절염인데요. 이러한 퇴행성 관절염들은 한번 진행하면은 회복이 쉽지 않기 때문에 초기에 관리를 해주는 것이 중요하고, 따라서 이러한 관리가 초기부터 중요하기 때문에 무릎 관절이 중요합니다.
아, 네. 아, 네, 원장님, 근데 무릎은 왜 이렇게 자주 다치고 통증을 호소하게 되는 거예요?
무릎 관절이 자주 다치게 되는 원인은 그 구조면에서 있다고 봅니다.
네. 음,
무릎 관절을 구성하고 있는 뼈는 대퇴골과 경골인데요.
네. 음,
대퇴골은 그 끝이 둥그렇게 되어 있고 경골은 그 끝이 평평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네.
따라서 서로 아귀가 맞는 것이 아니라 경골과 대퇴골이 움직일 때는 둥그러운 부분과 평평한 부분이 서로 맞닿으면서 굴러가기 때문에 불안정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따라서 무릎을 지탱해주는 근육이 약하거나 하게 되는 경우 손상이 잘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음. 무릎 질환 중 대표적인 질환에는 어떤 게 있나요?
예, 가장 흔히 발생하는 질환 중 고령자에서 발생하는 질환으로는 퇴행성 관절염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이러한 퇴행성 관절염은 우리가 나이가 들게 됨에 따라 무릎을 지탱해주는 연골이 닳아서 생기게 되는데요.
음, 네.
이러한 닳아서 생긴 연골들이, 조각들이 관절강내로 나오게 되고, 이러한 조각들이 염증을 일으켜서 다시 뼈와 연골을 손상을 입히게 됩니다.
아, 네.
이러한 것들이 계속 진행하게 되는 것이 바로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음.